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전북 완주군에 위치한 지대가 높고 조망권이 상당히 좋은 건축 가능한 시골 땅입니다. 주소는 전북 완주군 화산면 종리 625-5번지, 지목은 답이고요. 농림지역이지만 농업보호구역으로 누구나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토지 면적은 375평, 감정가 43,874,760원, 평당 11만 7천원입니다. 입찰기일은 2021년 6월 14일 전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로드뷰 영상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의 모습입니다. 도로 접해 있고요. 도로보다 지대가 살짝 높습니다. 토지 뒤편으로 임야가 둘러싸여 있고요. 바로 인근에 시골집도 보입니다. 토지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에 산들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산골 마을로 보이고요. 도로 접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 농업보호구역으로 일반인 누구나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의 모습입니다. 토지 우측으로 포장도로가 접해 있고요. 토지 모양이 네모 반듯해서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토지 북측으로 시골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요. 토지 주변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산골 마을입니다. 토지 앞쪽에 상당히 넓은 하천이 흐르고 있고요. 고산천이라는 그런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완주군에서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전원생활에 적합한 물건이고요. 전주에서도 차량으로 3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북 완주군 화산면 종리 625-5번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